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뉴스는 한국 사회의 가장 어두운 구석에서 들려온 이야기입니다. 사랑, 가족, 그리고 상속, 이 세 단어가 얽히면 드라마가 되기도 하고 때로는 범죄가 되기도 합니다. 경기도 이천의 한 주택, 2023년 4월 40대 남성 이모 씨는 아버지가 숨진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는 신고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아버지의 시신을 비닐로 감싸 김치냉장고에 넣었습니다. 그렇게 1년 7개월 동안 넣은 이유는 간단했습니다. 아버지가 죽었다는 사실이 알려지면 이혼 소송 중이던 계모가 법적으로 배우자 지위를 유지하게 되고 그녀에게 상속권이 생기기 때문이었습니다. 즉, 아들은 아버지의 죽음을 잠시 미루기로 한 것입니다. 결국 그는 스스로 이 경찰서에 찾아가 자수했습니다. 하지만 그때는 이미 너무 늦었습니다. 수원지방법원은 1심에서 징역 3년을 선고했고 항소심에서도 판결은 그대로 유지됐습니다. 재판부는 말했습니다. 양형에 영향을 줄 새로운 사정은 없다. 즉, 감정이 아닌 계산으로 시작된 이야기는 결국 숫자 3년으로 끝났습니다. 조사에 따르면 이 씨는 아버지의 휴대폰을 이용해 계모에게 문자 메시지를 보내며 죽은 사람의 삶을 연기했습니다. 그의 거짓말 덕분에 이미 세상을 떠난 아버지는 1년 동안 서류 속에서 살아 있었고 재판은 계속됐으며 상속은 잠시 멈춰 있었습니다. 하지만 진실은 결국 녹습니다. 한 친척의 실종 신고가 사건의 시작이었고 얼어붙은 냉장고 안에서는 가족보다 더 차가운 진실이 나왔습니다. 어쩌면 이 이야기는 한 사람의 범죄가 아니라 가족이라는 제도 속에서 만들어진 비극일지도 모릅니다. 사랑보다 재산이 먼저 계산되는 사회, 그 속에서 인간적인 감정은 어디까지 버틸 수 있을까요? 3년의 형량보다 무거운 건 그가 짊어진 도덕적 냉기일지도 모릅니다. 좋아요와 구독으로 세상의 진짜 이야기를 함께 살펴봅시다.